안녕하세요. 부자되는 매직TV 시청자 여러분, 오늘도 이렇게 소중한 시간을 내오시고 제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오년 구월 십일일 새벽 시간입니다. 오늘 나눌 주제는요, 아마존의 비밀 병기 AR 안경에 대한 소식을 토대로 이게 왜 티큐 장기 투자의 역대급 기회인 이유인지 한번 제 개인적인 생각을 말씀드려보고자 합니다. 어, 작은 뉴스 하나가요, 티큐의 미래를 암시하고 있다 라고 저는 생각하는데요. 티큐 세 배 레버리지의 짜릿함 뒤에 숨은 엄청난 변동성이 있죠. 아마 많은 투자자분들이 밤잠을 설쳐가며 계속 가져가도 될까? 라고 고민하셨을 겁니다. 장기적인 시장의 등락에 일희일비에서 우상향의 믿음이 흔들릴 때도 있으셨을 테고요. 그런데 바로 어제 이 모든 불안감을 잠재우고 나스닥 백과 티큐의 장기적인 우상향이 필연적임을 보여주는 하지만 강력한 신호가 포착되었다고 생각합니다. 바로 세계 최대 전자상거래 업체죠. 아마존이 소비자용 AR 안경을 개발 중이라는 소식이 들려왔기 때문입니다. 고작 작은 안경 하나가 어... 티큐랑 무슨 상관이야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습니다. 어, 안경 하나 만든다는 뉴스, 티큐랑 무슨 상관이야. 여러분들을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하지만 제가 봤을 때 이는 단순히 하나의 신제품을 출시하는 그런 의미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이 뉴스의 이면을 좀 보셨으면 좋겠는데요. 스마트폰 이후 세계 세상을 지배하기 위해서, 지배하기 위해서 빅테크의 거인들의 전쟁이 본격적으로 시작되었음을 알리는 신호탄이라고 봅니다. 바로 이 전쟁이야말로 나스닥 백 성장 엔진이자 우리가 티큐에 장기 투자해야 하는 가장 근본적인 이유라고 생각합니다. 오늘 해당 영상에서 아마존의 AR 안경 개발 소식을 시작으로 왜 나스닥 백과 티큐가 앞으로도 계속 우상향할 수밖에 없는지 그 거대한 구조적 이유 세 가지 관점으로 깊이 있게 파헤쳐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 영상을 보시면 단기적인 변동성을 이겨낼 강력한 투자 확신을 얻게 될 것입니다. 우선 티큐 한번 볼까요? 티큐 보면 주봉 차트인데요. 보시면 전고점을 지금 뚫을 수 있는 그런 상황까지 왔습니다. 만약에 양봉으로 이번 주나 다음 주에 최고점을 뚫어준다면 새로운 시세를 낼 것으로 보입니다. 하지만 항상 말씀드리죠. 이 갭이 지금 문제입니다. 갭. 이 갭을 메꾸고 이렇게 올라갔으면은 아무런 문제가 없을 것 같은데 지금 갭이 있기 때문에 최악의 상황. 그래서 만약에 못 뚫고 내려오면 갭까지도 빠질 수 있다는 점 항상 머릿속에 넣어 두셔야 되기 때문에 어 이게 좀 걸리는 거죠.
그래서 한편으로는 몰빵 투자 절대 하시면 안 되고요. 투자가 자신의 자산 비중, 저는 백 퍼센트 가용자산이 있다고 하면 항상 말씀드리죠. 십 퍼센트 내에서만 티큐를 투자하고 있습니다. 유튜브 수익이 나올 때도 하고 있고요. 하지만 지금은 어느 정도 고점이 와 있어서 고점이라 생각해서 지금 좀 매수하는데 머뭇거리고 있습니다. 저 역시도 떨어질 수도 있거든요. 이 기회를 잡기 위해서는 뭐 어느 정도의 자금이 있어야 되겠죠. 감산의 그런 이런 투자할 때는 항상 그렇습니다. 위로 올라갈 시나리오, 아래로 내려갈 시나리오 모두 생각을 하셔야 되기 때문에 무조건 몰빵 투자한다. 절대 금물이죠. 이 떨어질 때를 항상 대비하셔야 됩니다. 그럼 보시죠. 본격적으로 포스트 스마트폰 시대의 패권을 향한 거인들의 전쟁. 이번에 이렇게 적어봤습니다. 이번에 공개된 아마존의 제이호크 프로젝트는 단순한 스마트 안경이라고 봅니다. 어, 스마트폰을 대체할 차세대 컴퓨팅 플랫폼 이렇게 보고 있고요. 본격적으로 아마존이 이 시장에 이제 참여한 거죠. AR 안경은 눈앞에 디스플레이를 통해 정보를 보여주고 에이아이와 대화하고 현실 세계와 가상 세계를 연결하는 기기가 될 것으로 어, 보입니다. 인류의 라이프 스타일을 또 한번 바꿔놓을 게임 체인저가 되지 않을까. 중요한 것은 이 전쟁에 참여한 플레이어들의 면면입니다. 네 가지 정도로 추려봤는데요. 아마존은 제이호크로 소비자 시장 본격 진출, 메타 이미 시장을 선도하고 있죠. 차세대 버전 공개 임박, 구글, 삼성전자와 연합해서 안드로이드 생태계 확장 시도, 애플 내년 말 출시를 목표로 비밀리에 애플 글래스 개발 중. 이름만 들어도 가슴이 웅장해지지 않습니까? 이 기업들의 공통점이 무엇인지 아시나요? 뭐라고 생각하시나요, 여러분? 그렇죠. 바로 모두 나스닥 백 지수를 구성하는 핵심 기업들이라는 사실이죠. 즉 미국 나스닥에서는 인류 미래를 건 왕자의 게임이 지금 펼쳐지고 있는 겁니다. 이들은 각자가 가진 막대한 자본력, 세계 최고의 인재들을 총동원해서 에이아이라든가 클라우드, 이제는 에이아이, 에이알이라는 새로운 영토를 차지하기 위해 치열하게 경쟁하고 있죠. 투자 포인트를 좀 정리해 볼게요. 어, 나스닥 백에 투자한다는 것, 이 거대한 전쟁에서 누가 이길지 맞추는 경마에 베팅하는 것이 아니죠. 우리는 전쟁 그 자체에 투자하는 겁니다. 이들의 치열한 경쟁은 관련 기술, 반도체라든가 디스플레이, 에이아이, 소프트웨어 등 폭발적인 이런 기술, 어, 기술을 통해서 폭발적인 발전을 이끌고 새로운 시장을 창출하고 결국 기술 산업 전체 파이를 기하급수적으로 키우게 되지 않을까요? 아마존의 참전은 이 경쟁의 불을 더욱 뜨겁게 지피는 기폭제가 된다라고 생각해서 전 투자하고 있고요. 그리고 자기 잠식적 혁신, 나스닥 백의 꺼지지 않는 성장 엔진이라고 적어봤는데요. 스마트폰 시장이 포화 상태라 애플의 성장이 둔화될 것이다. 이 말 많이 들어봤죠. 하지만 어, 나스닥의 빅테크 기업들의 본질을 제대로 이해하지 못한 분석이라고 봅니다. 이 거인들의 가장 무서운 점 바로 뭘까요? 그쵸? 자기 잠식적 혁신에 있죠. 자기 잠식. 자신의 주력 상품 시장을 스스로 파괴하면서까지 새로운 시장에 새로운 시장을 이제 창출하는 것을 의미하죠. 자기 잠식. 애플이 아이팟으로 어, 엠피쓰리 시장을 지배했죠. 하지만 스스로 아이폰을 만들어가면서 아이팟 시장을 없애버린 게 대표적인 예죠. 현재 나스닥의 모든 빅테크 기업들이 바로 이 전략을 구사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애플 같은 경우는 아이폰 성공에 안주하지 않고 애플 글래스로 아이폰을 대체할 미래를 준비. 아마존은 온라인 쇼핑의 제왕이지만 AR 안경을 통해 새로운 쇼핑 경험을 제공. 메타는 소셜미디어 광고 수익을 기반으로 메타버스라는 새로운 세상을 창조. 구글은 검색 광고 제국을 발판 삼아 에이아이와 에이알 생태계를 구축. 어, 이들이 현재 벌어들이는 막대한 현금을 미래를 위한 알앤디에 쏟아붓고 있죠. 실패를 두려워하지 않고 끊임없이 새로운 성장 동력을 찾아내 스스로를 파괴하고 재창조, 재창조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나스닥백이 장기적으로 우상향할 수밖에 없다라고 하는 강력한 근거가 되겠죠. 그러면 또 투자 포인트를 좀, 어, 짚어볼까요? 나스닥 백 투자는 백 개의 개별 기업에 투자하는 것을 넘어서서 혁신을 먹고 자라는 하나의 거대한 유기체와 유기체에 투자하는 것과 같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특정 기업의 주력 사업이 쇠퇴하더라도 그 기업은 이미 다음 세대 먹거리를 준비하고 있다. 이 끊임없는 혁신의 사이클이 존재하는 한 나스닥 백의 가치 어떻게 될까요? 구조적으로 우상향하지 않을까요? 그러면 믿음의 날개를 달아주는 티큐라고 적어봤는데 우상향 흐름 속에서 어떻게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을까요? 이 고민 해보셨나요? 저는 고민하다 보니까 바로 이 티큐가 떠오르더라고요. 티큐는 한마디로 나스닥 백 지수의 일일 수익률을 세 배로 추정하는 레버리지 이티에프죠. 즉 나스닥 백이 일 퍼센트 오르면 삼 퍼센트 오르고 일 퍼센트 내리면 삼 퍼센트 내리는 구조입니다. 그래서요, 만약에 미국 시장, 미국 나스닥이 하락한다 라고 어떤 근거로 판단이 되신다면 절대로 티큐는 투자하시면 안 됩니다.
제 말도 믿지 마시고요. 각자가 한번 공부해 보시고 앞으로 나스닥 백이 우상향할지 아니면 우하향할지 이것에 따라서 티큐를 투자할지 말지에 대해서 결정하셔야 됩니다. 물론 경고가 필요하죠. 어, 한마디로 세 배 레버리지라는 엄청난 변동성을 동반해서 횡보장이거나 하락장일 때는 어떻게 될까요? 그렇죠. 음의 복리 효과로 가치가 빠르게 녹아내릴 수 있다. 따라 단기 시장이나 시장 예측이, 예측에 이제 기반한 투자는 매우 위험하다고 생각하고요. 어, 초보 투자자에게는 절대 추천하지 않고, 어, 이 부분 저도 공부하다 보니 엄청난 변동성을 가진 종목이 바로 티큐입니다. 그래서 항상 절대 몰빵 투자하시면 안 되고요. 각자의 투자 판단에 따라 자신의 비중을 꼭 조절해 가면서 난 이 돈을 투자했을 때 없어져도 상관없어, 이런 돈만 티큐의 그런 우상향 흐름 속에 극대화할 수 있는, 자신만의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는 하나의 어, 법이 되는 거죠. 나스닥 백이 장기적으로 우상향한다는 강력한 믿음이 있다면 티큐는 가장 강력한 무기가 될 수 있다 라고 생각하고요. 나스닥 백의 장기 우상향을 담보하는 구조적 엔진이 바로 티큐. 결과적으로 자산 증식 속도를 폭발적으로 높일 수 있다는 점이 제 판단입니다. 그럼 티큐 투자 포인트 한번 다시 한번 정리해 볼게요. 티큐는 절대 몰빵 투자하는 상품이 아닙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전체 포트폴리오 일부를 할애하여 시장이 하락할 때마다 두려워하지 않고 꾸준히 분할 매수, 공시 투자하는 전략이 매우 유효하고요. 장기적인 등락에 연연하지 않고 오 년, 십 년 뒤 포스트 스마트폰 시대가 열렸을 때를 상상해 나가면서 모아가는 인내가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아마존의 AR 같은 안경 같은 뉴스, 우리의 믿음을 더 굳건하게 만들어줄 이정표가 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미래는 이미 시작되었고요. 그 중심엔 뭐가 있을까요? 나스닥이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아마존의 AR 안경 개발은 단순한 아이티 뉴스가 아니다 라고 판단했고요. 나스닥 백을 구성하는 거인들이 인류의 미래를 걸고 벌이는 혁신 전쟁이 얼마나 치열하고 역동적인지 보여주는 생생한 증거다. 한 세 가지 정도를 정리해 볼게요. 포스트 스마트폰이라는 새로운 시장을 향한 빅테크들의 전쟁은 이미 시작됐다. 이들의 자기 잠식적 혁신은 나스닥 백에 꺼지지 않는 성장 엔진이다. 이러한 장기 우상향 확신이 있다면 티큐는 자산 증식 속도를 극대화하는 최고의 도구가 될 것이다 라고 정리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장기적인 흔들림에 절대 두려워하지 마세요. 거대한 기술 혁신의 파도는 결국 나스닥 백 그리고 인내심 있는 투자에 티큐 계좌를 우리가 상상하지 못했던 새로운 차원으로 이끌 것입니다. 미래는 이미 우리 곁에 와 있다고 전 생각합니다. 오늘 내용 여기까지고요. 내일도 더 좋은 컨텐츠로 찾아뵐 수 있도록 열심히 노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